동원 F&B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칠 점 팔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배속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는, 음, 어, 그런 취지를 조금, 음, 뭐 여러 그, 이 어떤 영화에 나오는 그런 내용을 조금 그 패러디해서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 혁신은 항상 소주에서 시작한다. Throughput 회계는 아직 그 이 회계 업종에서, 어, 인정을 못 받고 있는 그런 겁니다. 미국 내에서도, 음, 일부 인정은 하는데 변동 원가 아류다라는 식까지만 얘기가 돼 있는데, 에, 저로서는 그 기존의 원가 회계 세계와 아, Throughput 세계로 크게 그 대별되는 세상이 에, 된다, 이렇게 저는 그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공식 그 골드랩 박사의 문하생은 아니지만은 간접적으로 국내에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에, 실전 분석을 해내는 방법론을 찾은 거는 오로지 저는 제가 유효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끊임없이 저는 그 이 원가 회계로 나온 결산 실적을 그 Throughput 실적으로 비교 분석을 해서, 어, Throughput 회계가 어, 예, 이십 미래형 그 손익 그 산출 방법이다라는 것을, 어, 소개를 하는 그런 내용이 로 의미로 이 앞장을 장식을 해 봤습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일조 오천억 원대로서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그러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연말 재고보다는 이십팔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어, 원가회계는 재고가 감소하면 이익이 작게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 매출 총이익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판매관리비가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팔백삼억 원대로서 십팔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어, 이 영 점 사 퍼센트 더 적게 그 증가한 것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소폭 하락했다라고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요 산식은 그 이 매출 재료비 그 증가율에서 예, 매출 증가율을 빼는 겁니다. 요렇게 기준을 잡았습니다. 어, 스루풋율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운영비용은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 영 점 영삼 포인트 상승한 일 점 일칠로 어, 그 산출이 됩니다. 음, 이거를 알기 쉽게 얘기하자면 연초에 일억 가지고 장사를 했다 그러면은 연말에 천칠백만 원 이, 이 돈을 벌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팔백구십구억 원으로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구십오억 육천백만 원이 더 이익이 났습니다. 이것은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어, 회사는 재고자산 명세에서 제품 및 상품을 묶어가지고 표기하고 있고요. 이게 오백육십삼억 원 감소했고, 재공품은 크게 십사억 원, 어, 크게 그 감소한 건 아니고 워낙 그 재공품이 좀 적네요. 어, 가공 공정이 짧다 이렇게 보겠죠. 통조림 공장 예를 든다면은 뭐 그렇게 그 이 공정이 긴 게 아닌 모양입니다. 어, 어쨌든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오십칠, 오백칠십칠억 원이 감소했는데, 원래 그 부산물을 제가 그 더블유씨에이아이로 포함을 하는데 부산물도 판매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그 이 정의를 내려서 하고 있습니다만, 회사는 요 부산물은 이 더블유씨에이아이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이 크다 그러면은, 어, 좀 차이를 내기 위해서, 어, 더블유씨에이아이에 넣는데, 어, 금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회사가 표시한 대로 기준대로 그 이, 이 가공비가 배부 안 되는 그, 그 자본, 그 자, 제품 계정에 그 재고자산 계정에 넣어가지고, 어, 집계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평가손실 충당금 그 증감액이 있고요. 어, 마이너스로 여기에서 표현되는 것은 평가손실을 많이 했다는 얘기고, 어, 작년에는 환입을 잡았다는 얘기고, 요게 이제 현금 흐름표상에서는 또 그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가 거꾸로 그 표현이 됩니다. 현금 기준으로 할 때는 그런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그 이 분석을 해 보면은 에이비씨로서 회사는 아주 그 표준 표기 방법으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에이비씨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비용 오천이백십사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삼천사백육십억 원을 빼면은 그것이 이제 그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십칠 퍼센트로 어, 작년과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그 산출이 되네요. 그러니까 크게 제조 공정의 변화도 없었고 단가 변동도 크게 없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어, 손익계산서에서는 소폭 원재료 가격이 약간 내려간 것 같다 이렇게 했지만은 총 제조 비용에 대한 비율로는 변동이 없다. 이렇게 산출이 되네요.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여기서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에, 다 갭이 없이 제로로 떨어집니다. 이게 투명 회계의 모델이라고 또 얘기할 수 있겠어요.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회계를 배우는 사람들이 이런 그 이 모델 케이스를 잡아가지고 어, 연습을 해야 에, 제대로 그 올바른 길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 자산에서 그 이 갭이 이 마이너스 십일억 원인데, 에, 현금 흐름표에서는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은 이 기호가 바뀝니다. 음, 현금은 반대니까요. 그래서 현금이 이 십일억 원 들어온 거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것이 이것이 평가 손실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이너스로 표현되는 것이 이제 환입을 잡는, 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우측에 제가 무슨 말을 안 하는 것은 클리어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기업을 분석을 하면서 많이 만나기를 저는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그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왜 이 기업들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됐을까 하는 것도 추적해 보는 것도 흥미를 유발하죠. 어, 그것이 결국 분식회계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분식회계가 없는 나라, 깨끗한 나라가 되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운영비용으로서 그 인건비가 천오백사십일억 원이 집행이 돼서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직원 수가 무려 이백이십칠 명이나 크게 증가했어요. 그래서 신입사원이 많이 들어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약간 연봉이 내려갔습니다. 육천만 원 선으로 어, 이렇게 되고요. 아마 이 정도 인원이 그 증가가 됐다 그러면은 생산 공장 시설이 확장이 되지 않겠냐, 아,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운송 보관료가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지급 수수료는 영 점 삼 퍼센트 어, 상승했습니다. 어, 변동률이 영업의 변동 상황이 크게 없었다 이렇게 봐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원 수의 증가는 어, 유형자산이 오십오억이 증가했습니다. 뭔가 생산 설비를 증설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어요. 요것은 이제 회사가 제시하는 우측에 있는 것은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제가 좀 이, 이렇게 소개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렇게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영비용하고 두 개를 크게 디커플링 하는 데서 Throughput 회계 분석은 시작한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고 스루풋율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어, 생산성 상승했고요. 레버리지율이 근데 이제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것이 조금 문제로 보이네요. 오십 퍼센트가 경영권 방어선인데 에, 이자 부채율이 계속 올라가면은 조금 이자 부담이 많아지겠죠. 이자 보상 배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육 점 칠 어, 그 로서 나옵니다. 육 점 칠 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현금 보표도 좀, 음, 만, 넉넉하지 않습니다. 육 점 육 퍼센트로. 그 다음에 투하자본 이익률은 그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앞서 얘기하기엔 투명회계 개연성 가정을 도표로 만들었는데, 에, 입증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및 컨, 아, 요거, 요거 아까 제이아이피 하다가 좀 이 그대로 갖다 쓰는 바람에 제가 또 에러를 냈네요. 원재료 가격이 하락을 일부 조금 했던가 판매 가격 상승으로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 음, 귀찮아 가지고 하려다가 이런 것들을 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런 실수를 인간은 이런 거를 저거 휴먼 에러라고 좀 봐주시면은 어여삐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다시 그 수정은 안 하겠습니다. 구두로 얘기하는 거니까 원재료 가격이 예, 하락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투명 증거는 음, 수량으로 재고회전율을 산출해봐라. 그러면 상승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수량으로 하는 것은 예, 외부에서는 알 방법이 없죠. <clears throat> 어, 실제 감사를 해봐야 그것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제시를 했는데 에, 원재료 뭐 대표적인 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비중이 칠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거의 영향력이 원재료 가격이 영 점 오 퍼센트 내려갔다. 아, 이게 단순 평균으로 하면은 상승한 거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수산물의 비중이 오십삼 퍼센트고 소스 및 원재료가 십삼 퍼센트고 옥수수 등 원재료가 또 십이 퍼센트니까 이 비중으로 봤을 때, 음, 이 옥수수 등 원재료가 비중이 나름대로 높기 때문에 이, 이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예, 결국은 소폭 하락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벌써 삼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이 식료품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제조업체들이 가격을 안 내리고, 어, 하는 것이니까, 어, 정부에서 발벗고 나서 가지고, 어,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에, Throughput 뉴스에서 한번 다뤄, 어, 다룰 것입니다만은, 에, 공무원들이 이 불평불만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그거 참 깝깝한 얘기입니다. 제품 가격은 근데, 에, 그 단, 요건 단순 평균으로 봤어요. 육 점 팔 퍼센트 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원재료 가중평균 상승률로 보면은 가격 인하 압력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가 이 상승률, 그 가공비 변동률도 그 넣어주자. 인플레가 돼가지고 뭐 인건비가 오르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것도 많이들 <clears throat> 이유를 다 살, 어, 삼아가지고 가-, 가격을 올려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데, 에, 동원 에프앤비는 이 가공비율의 변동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가격 인하 요인이 있는데 거꾸로 육 점 팔 퍼센트 판매 가격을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 원재료 연동제라는 것이 민주당 애들이 에, 원청 하청 업체 관계법에만 그걸 적용하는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이 경제란 것이 강 법으로 그렇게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시장 수요에 따라서 육 점 팔 퍼센트 올렸는데, 예, 이제는 그 이 가격 인하 요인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봐가지고 기업들 스스로 자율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 인플레이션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음, 우리나라의 경우 어, 옛날에는 임금, 인건비도 계속 많이 오르고 가격이 오르면 그래도 수요는 안 줄었는데 이제는 수요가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불매 운동들이 일어나서 어, 기업들이 가격을 안 내리면은 장사가 안 된다는 거, 어, 그런 것도 어, 이제 소비자 운동으로 어, 나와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동원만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원가회계 개념으로서 연말 매출액까지, 매출액은 일조 팔천오백억 정도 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이 경우 어, 계획은 한 일천억 정도 남는 건데 오백이십오억 분이 남지를 않습니다. 왜냐? <clears throat> 이 재고를 계속 줄이면은 원가회계는 이익이 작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퍼센트를 다시 증가시킨다고 한다면은 매출액 노력을 더 안 하더라도 어, 천삼백오십억으로서 가만히 앉아 있어도 이익이 나는 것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재고를 증가시키면은. 에, 그리고 그 판매 가격도 오르게 산출이 됩니다. 재고가 증가하면은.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일조 구천억 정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원가 회계보다는 판매 가격을 높게 받아야 됩니다. 재고를 줄이게 되면은. 어, 그래서 재고 회전율을 오 점 사 퍼센트 어, 좀 더 노력을 해서 십일 회전까지 한다 그러면은 매출이 이조 원까지는 달성을 해서, 어, 영업이익이 천이백삼십사억 원 나올 것으로 봅니다. Throughput 회계 기준으로는 판매가가 그 그냥 원 단위로 여기면 백구십만 원대인데 원가 회계 기준은 백팔십만 원대죠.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재고가 감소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건데 이 통계치의 매트릭스 표입니다만은 예, 재고가 감소하면 throughput은 재고 회전율이 상승하고 이익이 증가하게 되어 있고요. 판매가는 원가 회계보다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디플레이션을 완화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디플레이션 시대 때는 가격을 깎지 말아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에, 거꾸로 그 동원산업은 그 동원, 동원 에프앤비는 가격을 인상을 현재 이, 인상시킨 상태죠. 어, 아마 그 이 자유시장에서 정부가 너무 그 강제적으로 가격을 어, 내리게 하려고 그러면은 또 불평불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음, 시장 기능에 맡겨서 가격이 인하되도록 이런 시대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냐. 올해 그 분석을 하면서 이제 그런 의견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소비자 운동이라고 해서 불매운동 이런 게 아니고 어, 수입이 줄어들고 물가는 오르고 그러니까 에, 음식 가격도 많이 뛰었기 때문에 우리는 싼 데를 찾게 되는 거죠. 어, 일본이 오죽하면 다이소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히트를 치고 유니클로 같은 걸 만들어서 버텼겠습니까? 어, 싸게 만들 수 있는 길은 있고 싸면서도 지, 질이 좋은 그런 길을 찾아가는 에, 그런 경제가 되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겠냐, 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한국은 이제 인플레이션 시대는 끝났고 어, 일본이 이제 다시 중국이 쓰러지면서 어, 일본이 다시 이 인플레이션 시대로 올라서는 거로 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기보다도 미중 갈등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고, 우리나라가 너무나 어, 중국 의존도가 더 높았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중국과 같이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걸 벗어나려면은 미국 시장을 빨리 공략을 해야 되는데, 앞서서 제이와이피를 했습니다만은 음반이고 뭐고 빌보드 차트고 일단 미국 시장을 점령을 해야 우리가 다시 경제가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는 삼만 이천이백 원으로서 칠백칠십 원 상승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장부가격 대비 그 십육 퍼센트뿐이 안 됩니다. 장부가격은 이십만 원짜리인데 어떻게 시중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뿐이 안 되겠느냐. 그러면은 이게 그 조-, 주식 소유 지분 구조가 동원산업이 칠십사 점 삼 퍼센트나 크게 가지고 있고요. 시장 유통량이 없죠. 외국인이 칠 점 사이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은 어, 한 팔십 몇 프로죠. 국민연금이 또 오 퍼센트, 그럼 한, 어, 팔십, 한 칠, 팔 퍼센트. 그러면 시중에 도는 게 한 십 몇 프로뿐이 안 되거든요. 음, 가격을 올리려 그래도 뭐 물량이 있어야 뭘 올리든지 말리든지 그러는데, 동원 에프앤비 입장에서는 주가가 낮은 거 높은 거 크게 신경을 쓸 일이 없죠. 왜냐? 어, 지분, 소유 지분율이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 가지고 있는데 누가 자기네들을 건드릴 이유도 없고, 어, 그럴 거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동원산업의 최대 주주는 김남정 씨로 사십육 점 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걸 참고적으로 표기를 해봤습니다. 이상 동원 에프앤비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어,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봤습니다.